안녕하세요. 명심이다육입니다. 저희 명심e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벌써 삼월 중순에 다가가네요. 어우, 날씨도 엄청 많이 풀렸어요, 여러분. 오늘은 군생다육으로 인사드려요. 착한 가격에 예쁜 아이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만 원 이상 구매 가능하시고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 어, 주문 주신 모든 분들께 선물은 보내드려요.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소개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로 보실 아이 금기 있는 수연이 들어왔습니다. 원래 수연 금인데요. 지금 이제 겨울 동안 좀 금이 사라졌었나 봐요. 근데 금이 다시 나올 거라고 해요. 이렇게 보시면 어, 밥도 엄청 좋고 자연군생입니다. 한몸 어, 자연군생이고요. 이 목대도 이렇게 꿀벅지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어, 수연, 금기 있는 수연 군생 가격 만 이천 원이고요. 어, 사이즈도 엄청 좋습니다. 사이즈는 한 십육 센티미터 어, 그 정도 나옵니다. 어, 수연 가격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누다가 새로 입고됐는데요. 밥이 엄청 좋습니다. 엄청 좋은 누다 어, 한 포트 가격은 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얘도 한 십오에서 십육 센티미터, 어, 십오 센티미터 분이 가득 찼으니까, 어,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사이즈 이렇게 좋죠. 이렇게 좋은, 어, 누다 군생 가격, 어, 만 원입니다. 얘는 폭풍 성장하느냐고 하나만 유난히 큰데, 어, 크느냐고 좀 새파래졌네요. 어, 노릿노릿하게 잘 달궈진, 어, 누다 가격 만 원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보실 아이는 길바 금철화입니다. 길바 금철화. 어, 가격 원래 만 오천 원인데요. 오늘 이, 지금 착한 가격 만 원씩에 보내드리도록 하, 할게요. 어, 빠른 선점 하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는 한 십 한, 어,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길바 금철화 만 원이면 너무 착한 가격입니다. 만 원, 어, 네 개밖에 없으니까 빠른 선점 하세요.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어, 뺑돌이 군생으로 휴밀리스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일 년 훨씬 넘게 굳힌 아이인데요. 원래 저희가 이거 만 육천 원에 판매하던 거 오늘 레포트 남아있는 거 네 분께 만 원씩에 보내드릴 테니까 어, 빠른 선점하세요. 한 몸 자연군생이고요. 사이즈는 한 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어, 이렇게 뭐라 그럴까, 동그란 이런 바가지분에 들어 있습니다. 휴밀리스 군생이었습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어, 콜리입니다. 콜리. 콜리 이 두 이상 군생, 어, 개중에 일 두짜리는 있긴 있는데 일 두짜리는 제가 어, 삼천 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이 두 이상은 어, 사천 원에 보내드릴 건데 엄청 단단하고 짱짱하게 잘 굳혀졌어요. 사이즈도 어, 지금 칠 점 오 풀분에 차고 넘쳐서 이렇게 밑에 막 뿌리가 나올 정도로 이렇게 어, 건강하게 자란 어, 콜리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예쁜 콜리 어, 안 가지고 계시면 가격 이렇게 착하게 들어왔을 때 한번 키워보세요. 어, 가격 사천 원이었습니다. 요번에 보실 아이는 집시 군생입니다. 집시 군생도 색깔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집시 군생, 어, 이 아이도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꽃댕기입니다. 꽃댕기 칠 점 오 풀분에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고요. 가격은 어, 삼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어, 요번에 보실 아이는 카시오 적금입니다. 이 아이도 칠 점 오 풀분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어, 이 아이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인데 너무 건강하고 깨끗하게 아주 깔끔하게 자라서 제가 너무 예뻐서 어, 권해드리는 거니까, 아, 이 아이도 카시오 적금 안 가지고 계시면 한번 키워보세요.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신디입니다. 신디 얘도 엄청 사이즈 좋습니다. 칠 점 오 풀분에 이렇게 가득 들어있고요. 어, 모래가 좀 들어가 있네. 어, 요 아이 가격 삼천 원인데요. 어, 막 진짜 너무 건강하고 짱짱하게 잘 자란 것 같습니다. 어, 신디 가격 삼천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 금입니다. 요 아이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요 아이는 두세 포트 합식 한번 해보시라고, 어, 보여드려요. 퍼플 딜라이트 금 오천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비치 백봉입니다. 비치 백봉 대, 대품이고요. 어, 요 아이 한 포트당 지금 이만 오천 원인데요. 어, 이만 원씩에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색깔, 어, 엄청 새파랬었는데 이렇게 물들여 가지고 방송하느냐고 오래 기다렸어요. 한 몸, 어, 자연 군생으로 이 아이 물들면 너무 예쁜 비치 백봉, 어, 가격 이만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니스 돌기입니다. 니스 돌기 가격 이만 원이고요. 이렇게 다 오돌돌돌 돌기가 나와갖고 너무 예쁘죠? 어, 너무 예쁜 니스 돌기 사이즈는 한 십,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어, 얼굴 두수는 사 두에서 오 두. 어, 얘만 좀 두수가 많네. 육 두가 됐고, 두 개는 사 두 정도 됩니다. 가격 이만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라자가 군생이, 어, 새로 입고됐습니다. 가격 만 원이고요. 자구 어마무시하게 많이 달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분이 가득 차고 넘쳐서 지금 한 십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라자가 군생 가격 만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목, 모검 뷰티예요. 요 아이 꽃이 너무 예쁘죠. 꽃도, 어, 지금 이렇게 피기 시작하니까 굉장히 오래 갈 겁니다. 모검 뷰티 가격 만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찔레꽃입니다. 찔레꽃 이두 군생이고요. 어, 요 아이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너무, 어, 착한 가격에 찔레꽃, 어, 색깔이 나중에 찔레꽃 색깔처럼 예쁘게 핑크 색깔로 변한다고 합니다. 어, 저도 그때까지는 안 키워봐서 잘 모르긴 해도 예뻐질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찔레꽃이었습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호박젤리입니다. 칠 점 오 풀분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사이즈는 많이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완전히 젤리화 다 돼 있습니다. 젤리화 다 돼 있고요. 여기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호박젤리 찾으신 분 요청이 있었으니까, 아, 보시고, 어, 문자 주세요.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레몬로즈 철화입니다. 레몬로즈 철화 가격 삼만 원이고요. 너무 아니 꽃, 꽃 부케처럼 이렇게 예쁩니다. 이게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송아리 송아리 이렇게 된 거거든요. 엄청 예쁘죠. 엄청 핑크핑크하고 이게 금인데 이렇게 색이 이제 나오니까 핑크 색깔로 나옵니다. 사이즈는 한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가격은 삼만 원이었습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라밀라떼입니다. 라밀라떼 군생이고요. 어, 얼굴 두수 엄청 많죠. 색깔도 많이 물들었어요. 사이즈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이 가득, 어, 거의 다 찼어요. 가격은 만 원이니까 너무너무 착한 가격에 라밀라떼, 어, 군생 한번 키워보세요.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주피터가 새로 입고됐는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고 색깔도 이렇게 아, 저 오렌지 오렌지하게 엄청 사이즈 대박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 차고 넘쳐요. 이렇게 큰 게 만 원밖에 안 합니다. 주피터가. 이거 웬일입니까? 어, 사이즈는 한 십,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예쁜 주피터 만 원이면 쓰러지는 가격입니다, 여러분. 어, 요 아이는 꼭 사셔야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완전 한엽에 어, 색깔도 다 이렇게 물이 다 올라오고 있는 주피터. 어, 예전에는 진짜 이런 게 몇십만 원씩 했습니다.
이렇게 착한 가격에 주피터, 어, 한번 키워보세요. 자, 이번에 보실 아이는 파피스 로즈 철화입니다. 파피스 로즈 철화. 어, 이렇게 색깔이 빨갛게 예쁘게 이렇게 다 들어왔네요. 이렇게 예쁜 파피스 로즈 철화 가격 이만 육천 원이고요. 어, 완전히 색깔 보면은 끝판왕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예쁘게 물든 파피스 로즈 철화 참 보기 힘들어요. 검은티티하게 물드는 거는 많아도 이렇게 색깔이 아주 쨍하고 환하게 예쁘게 물든, 어, 파피스 철화 있을 때 꼭 한번 키워보세요. 가격 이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화이트 그린이입니다. 한몸, 어, 한몸 군생이고요. 음, 자연 군생입니다. 적신 군생 아니고 밥이 이렇게 많습니다. 요런 아이가 가격이 팔천 원 밖에 안 합니다. 너무너무 착한 화이트 그린이, 어, 가격 팔천 원이었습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고사홍, 음, 고사홍 군생, 군생이 들어왔는데요. 완전 사이즈 대박, 대박입니다. 완전 바가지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바가지 가득 찼어요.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얼굴 두수 어마무시하게 많죠. 이렇게 많은, 어, 고사홍 군생 가격 사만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파랑새, 어, 군생입니다. 파랑새가 아니라 핑크새네요. 핑크새. 어, 이 아이 여기 가격에 보시면 만원짜리 구천 원 다운했는데, 어, 천 원 더 다운해서 팔천 원씩, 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뭐 최하 오 두 정도 됩니다. 오 두 정도 되는, 어, 파랑새 군생, 어, 가격 팔천 원이었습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와인피치 군생입니다. 가격 팔천 원이고요. 색깔 너무너무 아주 맑고 깨끗하게 예쁩니다. 너무 예쁜, 어, 와인피치 군생. 아, 요런 아이는 꼭 하나씩, 예, 가지고 계시면 예쁘게 감상하실 수 있는 아이죠. 어, 팔천 원이었습니다. 가격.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레몬 로즈 백금입니다. 한몸 자연군생이고요. 요 아이 여기 명찰 보시면 삼만 원 적혀 있잖아요. 제가 오늘 과감하게 이만 원씩에 쏘겠습니다. 이만 원씩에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입장 짤뚱막 해져가지고 아주 동글동글하고 아주 예쁘게 잘, 아주 짱짱하게 잘 굳혀진 레몬로즈 백금 가격 사이즈는 oh my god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엄청 사이즈도 크고 아주 입장, 어, 두수도 어마무시하게 많은, 어, 레몬로즈 백금 이만 원 하실 때 얼른 가져가세요. 가격 이만 원에 보내드려요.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누본드 군생입니다. 누본드 군생 물들면 이렇게 오렌지 타입으로 물이 드는 거고요. 어, 사두, 평균 사두, 사두 오 두짜리 하나 있고 다 사두네요. 요 아이 가격 어, 만 이천 원이고 사이즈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어, 루본드입니다. 어, 가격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온슬로우 군생입니다. 요거 딱 지금, 어, 이렇게 핑크 색깔로, 이거 제가 작년에 수입받아서 이렇게 예뻐진 건데요. 어, 원래 이만 원에 판매했던 건데 요거 두 개 딱 있는 거, 어, 만 이천 원씩, 이천 원씩에 두 분께 보내드릴게요. 주문 주세요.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상아입니다. 상아 가격 팔천 원이고요. 어, 이렇게 색깔이 아주, 어, 백, 백분이 아주 뽀사시하게 잘 나온 상아, 어, 오늘 가격 팔천 원에서 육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주문 주세요. 보실 아이는 환염 농기시마, 어, 자연군생입니다. 어, 이 아이 가격은 만 오천 원인데 오늘 레포트 남아있기 때문에 만 원씩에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빠른 선점하세요. 환염 농기시마였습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흑사금, 어, 소, 소품들입니다. 에오니엄 속 소품, 어, 가격 사천 원이고요. 어, 한 포트에, 어, 그래도 뺑돌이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같이. 색깔도 많이 뿔긋뿔긋하게 물이 들었죠. 흑사금이었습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캔디입니다. 캔디. 어, 캔디가 밑에 아가자구 엄청 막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어, 요 아이는 가격 육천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선라이즈 금입니다. 얘도 밑에서 자구 엄청 많이 나오고 있죠. 어, 요쪽에도 있고 요쪽에도 이렇게 막 아가자구들 어마무시하게 달고 있어요. 어, 선라이즈 금은 가격 사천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메두샤 금입니다. 메두샤 금도, 어, 작지만 요 밑에서 이렇게 전부 아가자구 달고 있습니다. 메두샤 금은 가격 오천 원입니다. 어, 요번에 보실 아이는 페스티벌 금입니다. 페스티벌 금도 가격은 육천 원인데 이렇게 아주 뺑뺑 둘러서 이렇게 자구가 터지고 있습니다. 아, 요렇게 자구가 많은 페스티벌 금도 육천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매금장미 금입니다. 어, 매금장미 금, 어, 저희 원래 이거 가격 육천 원 했는데요. 오늘 가격 과감하게 할인하겠습니다. 매금장미 금 사천 원씩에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빠른 선점하세요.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체리로즈 금입니다. 어, 체리로즈 금 가격 육천 원이고요. 어, 요 아이는 좀 희소성이 있어가지고 가격이 다운이 안 됩니다. 체리로즈 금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샤넬금입니다. 샤넬금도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밑에 아가자구 엄청 많이 이렇게, 어, 이렇게 달고 있어요. 이렇게 엄청 이렇게 예쁜 샤넬금 가격 육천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소화금입니다. 에오니엄 속, 어, 이제 제품들인데요. 요 아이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색깔은 너무너무 예쁘게 지금 이렇게 빨갛게 뺑뺑 둘러서 물이 들었죠. 제가 이렇게 뽑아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 어, 주문 주시면 제가 사진도 드릴 거고요. 어, 하나같이 예쁜 수형으로 이렇게, 어, 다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소화금 가격 사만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흑사금 군생입니다. 흑사금 군생도, 어, 가격이 사만 원인데 오늘 착한 가격 삼만 원씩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한 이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사이즈 엄청 좋죠. 사이즈도 좋고 완벽하게 뿌리 다 내려져서 단단하게, 어, 굳혀진, 어, 흑사금 군생 가격, 어, 삼만 원에 만 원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레드딤플입니다. 아, 레드딤플 가격 삼만 원이고요. 여기 뒤에 거 제품은, 어, 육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둘이 비교되게 차이 나죠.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거하고 뒤에 거 엄청 차이 납니다. 어, 요건 육만 원이고요. 요거는 삼만 원인데 사이즈는 얘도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게 나오는, 어, 레드 딤플, 완벽하게 지금 밑에 뿌리 다 내린, 어, 레드 딤플입니다. 가격 삼만 원이었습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허금이입니다. 허금이는 아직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없이 지금 제가 흙에다 지금 뿌리 내리느냐고 올려놨는데요. 어, 가격 삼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한 십 한, 어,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허금이고요. 뺑 둘러 이렇게 한 몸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허금이었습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엔젤 앤 키스라고 합니다. 어, 너무 색깔 예쁘죠? 지금 이제 완전하게 이렇게 뿌리 내린 것 같아가지고 제가 방송하는데요. 요 아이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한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지금 뿌리는, 어, 완전하게 내렸습니다. 지금 몇 달 동안 제가 데리고 있으면서 뿌리 완벽하게 내린 다음에 판매하려고 방송을 그동안 안 했거든요. 어, 너무 화사하고 예쁜, 어, 엔젤 앤 키스 가격 오만 원입니다.
자, 이번에 보실 아이는 안나입니다. 어, 안나 가격 오만 원이고요. 안나가 원래 가격이, 아, 안나 가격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이고 색깔은 이렇게 다 이렇게 예쁘게 물이 전부 다 아주 들었습니다. 너무 예쁜 안나 가격 사만 원입니다. 자, 요번에 보실 아이는 어, 배반의 장미입니다. 배반의 장미. 아유, 너무 이쁩니다. 배반의 장미 딱 두 개 있는데 저희가 이거 팔만 원에 팔던 거 칠만 원씩 보내드렸었어요. 어, 지금 얘는 완전히 동글동글 아주 이렇게 뭐라 그러지? 꽃송이처럼 이렇게 예뻐졌네요. 이렇게 예쁜 배반의 장미 가격 칠만 원입니다. 이번에 보실 아이는 핑크 프린스 어, 대품 군생인데요. 저 아이 원래 저희가 팔만 원에 판매하던 거 어, 칠만 원씩에 보내드려요. 지금 완전히 동글동글 전부 어, 꽃송이처럼 뺑돌이 군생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색깔도 너무 예쁜 어, 핑크 프린스 가격 칠만 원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배송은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어, 물건 받으시고 어, 문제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문자나 전화 주세요. 어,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